네, 반갑습니다. 즐거운 역사 시간입니다. 선생님이 왜 웃냐면 지금 선생님이 찍으면 내 모습이 보이거든요. 지금 모니터에 보는데 오늘 하얀색 한복을 입고 왔어요. 그리고 하얀색 마스크도 끼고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 하얗게 보여서 지금 되게 뭔가 되게 <laughs> 너무 밝아 보여서 얼굴까지 지금 허해 보여가지고 좀 웃긴데, 중요한 건 내가 아니라 이거잖아요. 칠판이니까 같이 칠판 내용 보면서 집중 잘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16번째 시간 각지의 민족운동이라는 주제로 같이 이야기해보고자 하고요. 교과서는 167쪽, 아니 166쪽, 그리고 168쪽까지, 그리고 171쪽에 있는 내용을 짧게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오늘의 주제가 바로 각지의 민족운동인데요. 오늘 수업과 관련된 이야기 앞에 부분 짧게 이야기하면요. 18세기 당시에 나폴레옹은 유럽과 전 세계 두 가지 사상을 전파시켰습니다. 바로 뭐였냐면, 그렇죠, 자유주의랑 민족주의. 여러분, 지금 프랑스의 혁명이 일어났습니다. 공화정이 되었어요. 왕도 죽이고 국민에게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유주의를 널리 퍼뜨렸고, 그리고 당시 프랑스는 이 프랑스 민족이라는 하나의 나라의 정체성을 가지고 점점 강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른 나라를 쳐들어가니까 다른 나라들도 아, 이게 프랑스처럼 강해지려면 하나의 민족으로 뭉쳐야겠다. 그리고 지금 프랑스의 이런 공격으로부터 막아내려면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돼. 이 하나가 될 때 공통점이 필요했어요. 바로 그 공통점이 민족이라는 사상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은 옛날부터 하나의 언어 그리고 하나의 역사를 같이 공유한 민족들끼리 하나의 강력한 나라를 만들자라는 게 민족주의거든요. 그런데 이게 18세기 민족주의라고 보시면요, 19세기 약 100년 뒤의 민족주의는 좀 다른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보실 민족운동은요, 우리 민족이여 뭉쳐라. 그래서 뭘 하자는 거냐면 제국주의 국가로부터 독립하자는 민족주의 운동입니다. 즉, 오늘 배울 역사는 이 유럽 그리고 미국 같은 산업화에 성공한 나라들이 무력을 앞세워서 다른 나라의 식민 지배했는데요. 이때 식민 지배를 받는 국가들이 우리 더 이상 제국주의의 지배를 받지 말고 우리 민족이 힘을 키우자. 우리 민족이 자치, 독립을 해서 우리 민족만의 나라를 만들자. 마치 우리나라도 일제 식민지 때 민족주의가 그때 나오거든요. 우리 한민족들이요 뭉쳐서 저 일본에 무찌르자. 한민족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 라고 해서 대한민국이 건국했던 것처럼 오늘은 19세기 세계 각지에서 제국주의의 지배를 받던 유럽과 미국의 지배를 받는 민족들이 어떻게 그들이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근대적인 나라를 만들기 위해 어떻게 움직였는지 과연 민족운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같이 166쪽 보시면서 노트 정리할 꺼내주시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학습 목표, 서아시아 지역에서 일어난 민족운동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자, 우선 서아시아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어떤 나라들의 민족운동을 살펴볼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서아시아 지역을 원래는 구글어스로 좀 설명했는데 그 영상을 선생님이 실수로 지워서 지금 사진을 가지고 얘기하고자 합니다. 서아시아라 그러면요, 지금 오늘날에 지금 지도에서 보이는 딱 여기 바로 서쪽 아시아 지역. 우리는 이제 동쪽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동아시아라고 하는데 아시아의 최서단 맨 서쪽에 있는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중심으로 이라크, 이란, 그리고 또 이집트, 이러한 국가들이 서아시아에 있는 지역이고요. 과연 이 지역, 특히 지금 볼 지역은 지금 역사에서 얘기할 지역은 아라비아 반도 지역, 그리고 이란, 그리고 이집트 지역입니다. 같이 한번 이 지역들에서 어떤 민족 운동이 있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서아시아 지역에서 어떤 민족운동이 일어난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장 먼저 볼 지역은 바로 앞에서 봤던 사우디아라비아 역사, 즉 아라비아 반도 지역의 역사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라비아 반도. 자, 우선 그 사우디아라비아 위치한 지역을 아라비아 지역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아라비아 지역이 거기서 보면 알겠지만 위에 아랍만 또는 페르시아만이라 불리는 바다, 아래는 홍해, 그리고 이쪽에는 인도양까지 삼면이 바다잖아요. 이렇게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지역을 반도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아라비아 반도에서는요, 어떤 민족 운동이 있었냐? 18세기쯤 돼서 당시에 압둘 와하브라는 사람이, 야, 우리가 아라비아 민족인데, 게다가 이 아라비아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 옛날에 마호메트께서 이 메카에서 이슬람을 어떻게 보면 이슬람교를 만든, 어떻게 보면 우리 이슬람교가 만들어질 때 같이 있었던 우리 아랍 민족 아니냐? 우리가 왜 저 투르크 민족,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으면, 우리가 지금 투르크 민족들은, 투르크족이 만든 이 오스만 제국은 이슬람 교리를 그대로 따르지 않고 있다. 부정부패에 빠졌다. 우리 아랍 민족들이요, 옛날 마호메트가 이슬람교를 창시했을 때 그때의 모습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면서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어난 게 바로 압둘 와하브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고요. 이게 바로 와하브 운동입니다. 그래서 초기 이슬람 교리를 따르자라고 하면서 당시에 압둘 와하브를 따르는 사람들이 생겼고, 이 사람들이 와하브 운동을 진행하면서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한 와하브 왕국을 건국했는데요. 이때 와하브 운동을 도와줬던 정말 부자 가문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사우드 가문이었고요. 훗날 사우드 가문은 이 와하브 운동을 지원했고 뒤이어서 사우디아라비아라는 자기 신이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서 이 아랍 민족들 어떻게 보면 가장 형님 국가라 할 수 있어요. 저 아라비아 반도에서 가장 강력한 국가가 됐거든요. 사우디아라비아가. 그래서 오늘날의 사우디아라비아가 이 와하브 운동을 시점으로 건국되게 되었다. 민족운동. 자, 아랍 민족들이 한마디로 정리하면 아랍 민족들이 초기 이슬람 교리로 돌아가자라고 하면서 새롭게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벗어나자라면서 와하브 운동이 일어났는데 훗날 이것을 사우디 가문이 이어받으면서 사우디아라비아가 건국되었고요. 그래서 여러분 사우디아라비아 선생님이 앞에서 잠깐 얘기했는데 사우디아라비아가 왜 그렇게 막 터번 쓰고 약간 이슬람 교리의 그런 딱 정석적인 이미지냐, 이것 때문에 그래요. 건국했을 때부터 성격이 얘들은 이슬람 초기 교리를 굉장히 중시했어요. 그래서 터키나 저 페르시아 쪽에 이란 같은 국가들은 그래도 조금 약간 개방적입니다. 물론 지금 이란은 다시 폐쇄적으로 바뀌었는데 정권에 따라서 터키 같은 데 가시면 이게 이슬람을 따르는 나라 맞아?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개방적이고요. 여자들도 이렇게 히잡 같은 거 안 써도 돼요. 그런데 사우디에서 히잡 안 쓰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사우디에서도 남자들도 웬만하면 터번도 써야 되고요. 굉장히 그러한 전통성, 이슬람 교리를 중시하는데요. 그 이유가 국가의 출발 자체가 이슬람 교리로 돌아가자, 초기 이슬람을 강조했던 이 와하브 운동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국가 바로 이란인데요. 페르시아 민족의 후손이에요. 후예들이에요. 이란. 그래서 진짜 실제로 옛날에 그리스랑 페르시아랑 싸웠을 때 페르시아가 무지많이 강했었던 그 다리우스 1세 1학기 때 배웠던 기억나죠? 그 왕의 길이란 걸 만들 정도로 엄청나게 대제국을 건설했던 후예들이 바로 이란인데요. 실제로 여러분 페르시아 얘기 나중에 짧게 얘기하면은 페르시아랑 그리스랑 싸워서 졌잖아요. 그리고 그 졌을 때 전투가 마라톤 전투인데 실제로 그래서 옛날에 이란에서 올림픽을 개최했거든요. 올림픽. 이때 마라톤 안 했어요. 왜냐면 자기들이 졌던 그러니까 졌을 때 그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운동이잖아요. 마라톤의 역사가 그 그리스 마라톤의 병사가 왜 그 달리기 해가지고 그거 뭐지? 우리가 이겼다고 전파된 것 때문에 거기서 유래해서 마라톤의 경기가 탄생한 거잖아요. 물론 그거 역사 아닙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마라톤 경기 유래 그거 거짓입니다. 실제로는 좀 달라요. 아무튼 그래도 이란 입장에서는 야, 우리가 옛날에 그리스랑 졌던 거 거기에서 유래된 운동 경기가 마라톤인데 그거 우리나라에서 하면 좀 그렇지 않니? 라고 해서 실제로 그 이란에서 올림픽 했을 때 마라톤 안 했습니다. 그만큼 이란은 페르시아 민족의 그 뿌리를 둔 나라입니다. 이 이란도 똑같아요.
18세기, 19세기쯤 되니까 야, 우리가 왜 투르크 민족, 저 오스만 제국, 터키의 지배를 왜 받고 있지? 투르크 지배를 왜 받지? 우리는 페르시아 민족이잖아 라고 하면서 이들도 저 오스만 제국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나라가 자치권을 가지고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이란이라는 국가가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이란 국가가 탄생이 됐는데 이때 이들을 도와줬던 게 바로 영국이었어요. 영국이 잘 도와줍니다. 그러면서 영국이 어떻게 했냐? 야, 우리가 도와줬잖아. 어? 우리의 권리를 달라. 우리가 도와줬으니까 가는 거 있으면 오는 거 있어야지 라고 하면서 이란의 경제적 권리를 많이 뺏어왔어요. 영국이 돈을 벌기 위해서 이란의 경제적 권리를 뺏어왔는데요. 이때 가장 돈이 됐던 사업이 뭐였냐? 바로 이거였습니다. 바로 담배. 자, 담배 피는 사람 없죠. 담배 피면 절대 아닙니다. 담배 피지 마세요. 왜냐면 영국이 담배 사업을 독점해요. 이란한테 그런 거죠. 야, 독립시켜줬잖아. 너네 우리가 뭐지? 지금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좀 도와줬잖아. 우리한테 담배 팔 수 있는 권리를 달라라고 합니다. 왜 담배 파는 권리를 달라? 왜 담배를 만들고 담배를 파는 권리를 달라라고 했냐면 이거 기호식품인데 담배 피면은 끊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선생님은 한 번, 물론 5살 때인가 그때 지나가던 어르신이 맛있다 하고 뱉어 딱 던졌는데 진짜 맛있는 줄 알고 한번 딱 입에 댔다가 그 이후로 단 한 번도 입도 안 댔어요. 선생님 개인적으로 담배 피는 거 싫어해요. 근데 담배 피는 친구한테 물어보면 진짜 못 끊겠대요. 금단증상 때문에 못 끊겠대요. 사람이 이거 한번 피면은 이거 끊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당시 이란 사람들이 담배를 겁나 많이 폈거든요. 겁나 많이 피니까 영국이 딱 보고, 야, 이거 이란 사람들 겁나 많이 핀다. 야, 이거 담배 파는 거 우리가 권리를 가지면 우리 떼돈 벌겠다. 라 그러면서 영국이 담배 파는 권리를 싹 가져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당시 이란 사람들 어떻게 하면, 야, 담배 영국이 왜 저거 다 가지고 있냐? 우리 담배를 불매하자 라고 하면서 담배 불매 운동이 일어납니다. 즉, 야, 이란 사람들이 지금 영국이 우리 경제권을 가지고 있다. 특히 담배를 자기들이 생산하고 자기들이 우리한테 팔면서 떼돈을 벌고 있다더라. 그럼 우리가 잘 사는 게 아니라 영국이 잘 사는 거잖아 라고 하면서 이거 고쳐야 된다. 우리가 저 담배 권리 그리고 다양한 경제적 이권을 다시 영국으로부터 우리가 되찾아야 된다 라고 하면서 담배 불매, 불자가 아니 불자예요. No, 안 된다. 매, 내가 살 매자예요. 즉 담배를 사지 말자는 운동을 펼치면서 이란 사람들이 우리 영국 담배 안 펴. 우리 경제권을 되찾아야 돼 하면서 담배 불매 운동, 이러한 민족 운동을 펼쳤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이들은 나름 근대국가로 나아가기 위해서 19세기 그리고 20세기 노력을 했어요. 그러나 후에 러시아가 개입하면서 이란은 좀 무너지게 되었는데요. 그래도 이들은 담배 불매 운동이라는 걸 펼치면서 나름 민족운동을 펼쳤다. 세 번째, 이 국가가 좀 중요해요. 바로 이집트예요.
이집트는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다가 자치권을 허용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냥 독립적인 국가가 되었어요. 이집트는 오스만 제국 후기쯤 가시면 그냥 오스만 제국 지배를 안 받고 그냥 자치적인 어떻게 보면 국가, 새로운 국가로 건국되고 있었는데요. 이때 이집트가 딱 건국되었을 때, 야, 나라가 생겨, 우리가 이제 이집트 국가가 우리가 자치하게 되었으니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뭐를 해야 돈을 잘 벌까? 좀 고민에 빠집니다. 이때 이집트 정부 눈에 들어왔던 매우 좋은 경제적 수단이 들어왔어요. 그게 바로 어디였냐면 오늘날에도 가장 크고 중요한 운송수단이 지나가는 배, 이 배가 지나가는 굉장히 중요한 수로가 있는데요. 뱃길이 있는데요. 어디냐면 수에즈 운하입니다. 이 수에즈 운하 선생님이 봤더니 여러분 고속도로 지나갈 때 띵동 하이패스 얼마가 결제됐습니다라고 하잖아요. 고속도로 이용할 때마다 이 하이패스나 이제 통행료를 내야 되잖아요. 왜냐면 너 빠르게 갔잖아. 거기에 대한 빠르게 간 만큼 돈 내. 이거 이용료인데 라고 하잖아요. 똑같아요. 이 수에즈 운하는요, 이집트에 있는 거대한 운하입니다. 약 100km 정도가 넘는 이 운하인데요. 이 수에즈 운하를 당시 아시아랑 지중해, 그 대서양까지 있는 최단거리를 이어주는 거거든요. 만약 이 수에즈 운하가 없으면 아프리카를 돌아서 가야 돼요. 엄청나게 돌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당시 이집트 입장에서는 야, 이거 뚫어서 통행료 받으면 대박이겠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집트가 이제 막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자치 권리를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막 건국되었는데, 나라가 건국되니까 막 정신이 없어. 돈도 없어. 이때 프랑스가 딱 보더니 저 수에즈 운하 건설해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저 건설해주고 조금 우리 경제적 이권 달라고 하면 대박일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당시에 프랑스가 이걸 뚫어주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도 같이 도와주겠다 해요. 그래서 영국이랑 프랑스가 같이 지원을 받아서 이집트는 수에즈 운하를 뚫었습니다. 개통을 했어요. 그런데 이 개통하는 과정에서 이집트가 프랑스랑 영국한테 엄청나게 많은 빚을 집니다. 그리고 영국은 이 빚을 앞세워서 경제적 권리, 즉 수에즈 운하를 운영할 권리를 달라 그래요. 그래서 이집트는 이 수에즈 운하, 당시에 어떻게 보면 세계의 그 물류 중심이 되는 수에즈 운하를 뚫었지만 경제적으로 매우 매우 가난해지는 그런 악습에 빠져요. 그리고 나서 영국이 어떻게 보면 간접적인 지배를 받게 되었죠. 경제적으로 예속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수에즈 운하를 뚫는 과정에서 영국한테 엄청나게 많은 빚을 지거든요. 영국이 빚 갚을 때까지 야, 이거 우리가 관리할 거야. 야, 이 빚 갚을 때까지 우리 니네 간섭할 거야. 개입할 거야 하면서 끊임없이 영국은 이집트를 지배하고자 했습니다. 그러자 도저히 못 참겠다 라고 하면서 아라비 파샤라는 인물이 야, 영국, 니네 뭔데? 왜 우리나라 자꾸 간섭하고 지배, 수에즈운하 저거 우리나라 땅에 있는 거잖아. 왜 니네가 관리해야 돼? 우리 빚 너네 때문에 빚지게 된 거잖아. 라고 하면서 이거 빚 우리 못 갚아. 그리고 민족운동 일어나면서 영국 물리치자! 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아라비 파샤가 당시에 따르는 이집트 사람들을 데리고 저항운동을 펼쳤어요. 하지만 상대가 안 됐습니다. 영국이 당시 군대를 이끌고 와서 싹 다 물리쳐버리고요. 오히려 영국이 이 사건을 계기로 이집트를 무력으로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영국 이 아라비 파샤 저항운동 이후에 이집트는 나름 민족 운동을 펼치면서 그들의 경제적 권리를 되찾고자 했지만 실패했고 결국에는 영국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학습 목표 아프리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아프리카. 자, 아프리카는요 정말로 거대한 대륙입니다. 정말로 거대하고요. 정말로 거대한 만큼 수많은 자원이 뭉쳤고요. 그리고 산업화에 필요한 각종 뭐 고무라든지 그리고 천연자원도 되게 넘쳐났어요. 게다가 이 사람의 눈을 뒤집어버리는 그러한 반짝반짝이는 것들, 다이아몬드 같은 것들도 무지 많았습니다. 귀금속도 진짜 넘쳐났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이 아프리카 대륙을 미친 듯이 쳐들어갔고요. 정말로 아프리카는 당시에 유럽과 미국의 약간 공격을 받으면서 싹 다 나라 땅을 뺏겨버려요. 그러면서 이때 아프리카 민족들이 점차적으로 정체성이 생겨요. 야, 우리 그 전까지는 이렇게 부족 단위인가 좀 아프리카는 그 전부터 그 전까지 좀 약간 농업 중심이었고 좀 약간 부족 단위 생활을 하다가, 야, 우리가 더 이상 저렇게 유럽 국가들의 지배를 받지 말아야겠다. 우리가 아프리카 민들이 뭉쳐야겠다. 우리 민족들이 하나 뭉치하면서 이 이후에 약간 침략을 받으면서 이들이 제국주의 국가를 또 독립하자는 민족주의가 형성이 되었고요. 끊임없이 독립을 위해서 싸워 나갔습니다. 하지만 산업화에 성공한 유럽의 그런 화력에 앞서서 화력 앞에는 이 아프리카는 지배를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딱 한 나라가 유럽의 공격을 막아내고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거기가 어디냐? 에티오피아예요. 에티오피아. 혹시 훗날에 나중에 선생님 저 꿈이 카페 사장님이에요 라는 친구가 있으면 꼭 기억해야 될 나라입니다. 엄청나게 유명한 커피 생산지예요. 엄청나게 유명해요. 전 세계에서 1등인가 2등인가 그런데 엄청나게 유명한 커피 생산지가 이 에티오피아인데요. 여기가 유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에티오피아 위치가 어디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로 여기인데요. 잠깐만.
자, 에티오피아 위치가 여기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아프리카 대륙. 아이고. 당시에 진짜 아프리카는 진짜 거대한 나라인데 이 거대한 대륙이 유럽에 싹 다 지배를 받았고요. 이 에티오피아는 유럽의 침략으로부터 막아내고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에티오피아인데요. 여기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커피 생산 지역인데 에티오피아는 그럼 왜 지배를 안 받고 독립할 수 있었냐? 교과서 168쪽에도 나와 있지만 이 에티오피아는 그 전에 유럽과 계속 그 유럽 산업화를 지켜보고 관찰을 했어요. 그리고 에티오피아가 다른 아프리카 국가들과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기독교를 믿어요. 그래서 그 전부터 약간 기독교 세계와 좀 친했습니다. 유럽과 좀 친했던 위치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에티오피아가 당시 다른 아프리카들이 나라들이 침략을 받고 있다는 걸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이때 빠르게 당시 에티오피아의 지배자가 야, 지금 아프리카 대륙이 유럽이 지금 막 먹고 있다고 하는데 유럽이 왜 이렇게 강하냐? 우리 빠르게 공부하자라. 그래서 유럽의 그런 산업화를 목격하고 그들도 막 철도를 깔고 산업화에 나섭니다. 그러면서 국가가 빠르게 빠르게 발전했어요. 그러고 나니까 훗날에 유럽이 쳐들어왔을 때 이 산업화된 문명을 바탕으로 유럽의 침략을 막아낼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생각해 볼 점이 선생님 여기서 그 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에티오피아의 독립 유지, 어떻게 이들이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냐? 이들은 빠르게 산업화를 세계를 관찰한 거죠. 아프리카 대륙이 지금 제국주의의 식민지가 되고 있다. 왜 그러지? 아, 유럽 국가는 빠르게 산업화에 성공했다. 그리고 빠르게 문화와 어떻게 보면 무기기술이 발전했다. 우리도 저거를 빠르게 배워야 된다 해서 그걸 빠르게 흡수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발전했고 그걸 성공했는데요. 그래서 유럽이 쳐들어왔을 때 막아낼 수 있었죠. 훗날에 그 이탈리아가 쳐들어왔을 때 이탈리아와 싸워서 아도와 전쟁이라고 하는데요. 이 전쟁에서도 이겨요. 그래서 이제 독립을 유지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은 진짜로 여러분 세상을 살면서 가만히, 그러니까 선생님도 어떻게 보면 그런 삶을 살았죠. 학교 다닐 때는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남들이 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그냥 수동적인 좀 태도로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막상 내가 사회에 가니까 아, 이렇게 수동적으로 사는 거 살아서는 안 되겠다. 좀 능동적으로, 그리고 끊임없이 세상은 어떻게 변하는지도 내가 좀 연구하고 공부해야겠구나라고 좀 느꼈거든요. 에티오피아도 똑같아요. 당시에 아프리카 국가들이 침략을 받는 과정 속에 에티오피아는 아, 지금 빠르게 세상은 변해가고 있다. 이 변해가는 세상에서 내가 제국주의의 식민지가 되지 않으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 라는 걸 고민했고요. 거기에 고민에 따른 행동을 했고 산업화라는 행동을 했고 그 산업화에 성공해서 어떻게 보면 아프리카에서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항상 수동적인 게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 세상을 항상 보면서 시야를 계속 생각하고 또 시야가 좀 약간 확장되는 그러한 좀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아프리카 독립까지 마치도록 두 번째 학습 목표 마치도록 할게요.
1쪽에 있는 세 나라를 보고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어디냐면 이 나라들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태국, 캄보디아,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 이런 동남아시아인데요. 우리도 어떻게 보면 관광으로 굉장히 유명한, 그리고 우리나라도 가까워서 많이들 여행을 가잖아요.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동남아시아를 진짜 진짜 어릴 때 가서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그래서 언젠가 한번 여기 다시 가고 싶은데 이 지금 171쪽에 세 나라가 소개되어 있어요. 당시에 유럽은요, 이 아프리카를 식민 지배하고 점차적으로 동쪽으로 동쪽으로 제국주의의 그러한 역할을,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여러분 지금까지도 이쪽 지역에 그 제국주의의 잔해가 남아 있어요. 여러분 다음 올림픽이 파리 올림픽이거든요. 파리 올림픽이 열리는데 이제 프랑스 파리가 여기잖아요. 프랑스가 여기고 파리가 여기 있는데 이 프랑스에서 이제 다음 올림픽이 열리는데 그 올해 도쿄 올림픽부터 서핑이나 이제 해양 경기가 좀 도입이 됐거든요. 서핑 같은. 다 이 서핑이나 해양 경기는 프랑스에서 개최를 안 하고 여기서 한다고 합니다. 바로 어디냐면 보라보라 섬인데요. 지금 보시면 보라보라 섬 검색을 하면은 프랑스를 0이라고 되어 있어요. 프랑스 땅이에요, 여기. 폴리네시아, 즉 태평양 쪽 지역에 있는 프랑스 땅인데요. 여기에요. 여기가 바로 보라보라 섬입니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좀 아름다운 바다인데요. 여기에요, 여기. 지금 보시면 아이고, 여기가 이제 호주, 뉴질랜드 있고요. 여기가 프랑스 땅입니다. 여기가. 지금도 여러분 태평양이나 전 세계 이런 조그만 섬들 중에는요, 영국이나 프랑스 또는 미국의 섬들이 아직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얘들은 여기를 점령한 다음에 옛날에 여기 점령하고 지배를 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제국주의 잔해가 남아있는데요. 다음 프랑스 올림픽 때, 파리 올림픽 때 여기서 경기가 열립니다. 여기 파리 프랑스. 왜냐하면 여기도 프랑스 땅이기 때문에. 이렇게 당시에 진짜 전 세계를 유럽 국가들이 싹 다 먹습니다. 그런데 영국은 이 인도까지 다 먹어버려요. 영국이. 인도 먹고 점점 동쪽으로 동쪽으로 먹어서 미얀마까지 영국이 먹었고요. 프랑스는 이쪽 베트남 이쪽 지역을 먹게 됩니다. 프랑스. 그래서 영국은 미얀마, 프랑스는 베트남 쪽으로 먹는데 이들이 이렇게 먹다 보니까 만났어요. 어디서 만났냐면 태국입니다. 태국을 딱 두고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라 두 나라 어떻게 하냐면, 야, 우리 만약에 태국을 두고 지금 이렇게 프랑스가 여기 먹었고 영국이 이만큼 먹었는데 우리가 만약에 이 태국을 누군가 먹으면 경계선, 즉 국경이 맞닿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옛날에 아프리카에서 파쇼다에서 만났던 것처럼 싸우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가 싸우지 않고 평화롭게 지내려면 우리 서로 약속하자. 어떤 약속이냐? 태국을 서로 먹지 말자라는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태국은 동남아시아 국가 중에 식민 지배를 받지 않게 돼요. 독립을 유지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태국의 왕이 누구였냐면 이 라마 5세였는데요. 굉장히 무서웠을 거예요. 왜냐면은 우리가 독립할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강한 게 아니라 영국이랑 프랑스가 서로 싸우지 말자. 우리를 두고 그냥 국경을 두고 서로 싸우지 말기 위해서 지배를 안 할 뿐이잖아요. 뭐 맘만 먹으면 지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라마 5세는 우리가 언제 지배를 당할지 몰라. 우리가 독립을 유지하려면 우리도 빠르게 저 유럽 국가들처럼 발전을 해야겠다. 그래서 당시에 라마 5세는 국가적인 사업으로 빠르게 근대화를 이룩하고자 노력했고요. 당시에 베트남은 프랑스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때 베트남도 프랑스의 지배를 받으면서 왜 우리가 프랑스의 지배를 받지? 왜 우리가 이렇게 약해졌을까? 도대체 유럽 국가들은 왜 이렇게 강해졌을까? 그리고 지금 전 세계는 어떤 흐름일까? 막 이제 공부하기 시작한 거죠. 뒤늦게 이제 막 공부한 거죠. 그런데 때마침 동북아시아에서 식민 지배를 받지 않고 오히려 산업화에 성공해서 매우 빠르게 발전한 국가가 있었으니 바로 어디였냐면 얘네예요. 일본. 물론 우리가 일본 뭐 인정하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그래도 이 부분 인정해야 될 게 뭐냐면 일본 정말로 빠르게 산업화에 성공합니다. 근데 나쁜 것까지 다 배워요. 제국주의까지 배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식민 지배한 거죠. 근데 이때까지는 베트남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제국주의 지배를 받지 않고 오히려 산업화에 성공한 일본이 굉장히 멋있어 보였던 거죠. 그래서 일본한테 우리가 유학생들을 보내자. 우리 젊은 청년들을 일본으로 보내서 공부를 하자. 그래서 어떻게 일본이 저렇게 빠르게 산업화에 할 수 있었고 또 제국주의 지배를 받지 않게 됐는지 공부해라. 그래서 많은 유학생들을 보냈고요. 이걸 주도했던 사람이 교과서 171쪽에 있는 판보이쩌우라는 사람입니다. 이 분이 당시에 그 동유운동이라는 걸 만들어서 동쪽으로 유학생을 보내는, 즉 일본으로 유학생을 보내는 운동을 펼쳤고 일본으로부터 산업화를 배워서 베트남을 발전시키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필리핀이 있는데요. 필리핀 여행 가시면요, 영어 써요. 필리핀. 그리고 막 필리핀으로 어학연수 가는 친구들도 많은데요. 필리핀이 영어를 쓴다. 그 말은 필리핀은 어디에 지배를 받았을까요? 그쵸. 영어를 쓰는 나라였겠죠. 바로 영국 아닌 미국인데요. 필리핀은 원래는 에스파냐의 지배를 받습니다. 스페인의 지배를 받다가요. 이때 여기 교과서 171쪽에 보면 호세 리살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분이 당시에 필리핀 사람들한테 야, 우리가 지금 에스파냐 지배에서 벗어나야 된다. 독립해야 된다. 라고 독립운동을 막 주장을 해요. 그래서 막 독립을 하는 과정 속에 이 호세 리살은 에스파냐에게 붙잡혀서 독립한다는 이유로 반역을 죄로 이제 사형을 당했고요. 훗날 호세 리살의 죽음으로 수많은 필리핀 사람들이 뭉치게 됩니다. 야, 우리 민족이 에스파냐도 독립하자, 스페인에 독립하자라고 했는데 이 독립을 미국이 도와줘요. 그리고 나서 미국이 스페인을 또 필리핀을 독립시켜준 다음에 미국이 지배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은 미국의 식민지가 되어버려요. 그래서 나름 그래도 독립을 하고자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했지만 결국에는 식민지가 되었다라는 건데, 이 세 국가의 공통점이 뭐냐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제국주의 국가로부터 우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를 끊임없이 계속 공부합니다. 끊임없이 공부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나서 각각의 지금은 필리핀, 베트남, 태국 이런 나라로 지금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수업 내용 정리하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 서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그리고 저 동아시아까지 약간 각지의 민족운동을 배웠는데요. 여러분 딱 지금 잠깐 얘기할게요. 오늘 배운 내용 시험 안 나옵니다. 왜냐면은 여러분이 이런 것까지 다 막 머리에 외우려고 하는 친구가 있을까 좀 걱정해서 미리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시험 안 나와요. 여러분 머리 싸가면서 막 안 외우셔도 돼요. 아, 단 보기에는 나올 수 있는데 시험 정답이 얘네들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이런 게 있었구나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고요. 선생님이 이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얘기하고 싶은 건 이때 수많은 각지의 민족운동이 일어났는데 이때 딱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요. 어떤 종류냐? 제국주의 국가의 침략을 받을 때 그거를 온전히 침략을 받고 나서 아, 우리 침략받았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지배로부터 벗어나지? 라는 나라와 제국주의의 침략을 받기 전부터 빠르게 세상을 관찰했고 빠르게 세상이 변화하는 걸 느꼈고 그래서 빠르게 제국주의 침략을 막아낼 수 있었던 에티오피아 같은 나라로 이렇게 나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생각해 볼 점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수동적으로 살아가는 것보다는 좀 능동적으로 내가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이 세상이 어떤 흐름으로 돌아가며 그리고 나는 이러한 변화된 세상 속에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이걸 끊임없이 생각해야만 나를 지킬 수 있고 나를 발전시킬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 시간에 있는 인도의 민족운동을 다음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노트 사진 이거 얼마 안 되잖아요. 노트 필기해서 사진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